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게임의 평가는 매순간 떡상과 떡락을 반복하긴 하지만 이는 게임 내부에서 있는 패치나 운영의 방향성 등 당연한 얘기지만 그 게임에서 있는 일로 뒤바뀌게 되는데요. 그런데 때로는 전혀 상관도 없는 현실의 어떠한 일로 게임의 평가가 뒤바뀌고 쩌리 요소가 대인기 요소가 되기도 하는 등 의문의 떡상과 떡락을 일으킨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실의 일로 인해 평가가 뒤바뀐 게임들을 알아보러 갑시다. 파이널 판타지 십사의 경우에는 이와 같은 사건이 많이 있는 편인데요. 게임 내 장비나 아이템의 시세는 주로 게임 내에서 있는 패치나 컨텐츠에 따른 성능의 영향을 받아 변하곤 하는데 때로는 진짜 뜬금없는 현실로 인해 생기기도 했습니다. 이 게임에는 정말 다양한 종류의 펫들이 있는데요. 그런 펫들 중에는 아기 하마도 있었습니다. 그냥 수많은 종류의 펫 중 하나였던 하마는 어느 날 현실의 슈퍼스타 하마 무댕의 등장으로 떡상해버리고 말았는데요. 무댕은 태국에서 지난 칠월에 태어난 아기 하마로 너무나 귀엽게 생긴 외관 덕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컬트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파로 인해 인게임 내 하마펫의 수요가 급등하면서 가격이 조금 오른 정도가 아니라 당시 삼만 길이면 구매할 수 있었던 이 녀석은 단기간에 무려 열 배가 올라 삼십만 길로도 못 사는 펫이 되어버렸는데요. 뭐 성능의 변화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노리고 무댕을 캐릭터화한 것도 아닌 그냥 하마인데 그저 현실 슈퍼스타의 귀여움 덕에 이렇게까지 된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파이널 판타지 십사 측에서도 아예 이를 홍보의 기회로 보고 무댕을 흉내낸 하마펫의 영상을 제작해 올리면서 더더욱 그 유명세에 박차를 가했는데요. 아이템의 가격 급등 사례는 어느 게임에나 있는 요소지만 그냥 귀여움의 힘만으로 가격을 열 배나 올렸다는 게 역시나 귀여운 건 최강이지 않나 싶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현실의 뜬금없는 일로 가격이 떡상한 사례가 더 있나요? 최근 전세계에서 가장 이목이 모였던 대사건이 있었죠. 바로 미국의 대선인데요. 갑자기 게임 이야기하는데 현실의 정치를 왜 가져오는 거냐 할 수 있지만 딱 보면 그 이유를 아실 겁니다. 포켓몬스터 썬문에서 처음 등장했던 영구스는 게임에 등장할 때부터 도널드 트럼프를 닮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곤 했는데 그 진화형인 형사구스의 경우에는 그냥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의 싱크로율을 보여줬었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이곳저곳에서 나오긴 했었지만 최근 대선 관련한 관심도가 크게 늘어나면서 형사구스 밈 역시 크게 퍼져나가 덩달아 미친 인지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원래의 형사구스는 시리즈의 꼬렛이나 비버니같이 극초반에 등장하는 존재감 없는 스쳐가는 노멀 타입 포켓몬 정도로 쉽게 잊혀질 포지션에 있었지만 진짜 뜬금없는 생김새 이슈로 이러한 인지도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거기다 형사구스의 귀를 보면 약간 파여있는데 이게 또 트럼프가 부상을 입었던 사건까지 의도치 않게 맞춰버리는 결과가 되어 더더욱 유명해져 버렸습니다. 지금은 이런 요소들로 인지도가 점점 올라 다른 메이저 포켓몬에 전혀 꿀리지 않는 인기와 팬아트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외에도 이전에 마찬가지로 존재감 없는 위치의 포켓몬이었던 비버니가 유저들이 뜬금없이 아무데나 비버니를 합성하는 밈이 유행하게 되면서 인지도와 인기가 비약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해 이후 만우절 때는 포켓몬 공식 계정을 얘가 탈환해 비버니 짤로 전부 채워버리거나 이후 광고에도 등장하고 애니메이션으로도 제작되고 아예 칠월 일일을 비버니의 날로 제정하는 등 현실의 밈 덕에 그야말로 엄청나게 떡상한 위치에 오르게 되었는데요. 과연 개발자들은 이러한 결과들 중 어디까지 예상하고 얘네를 만들었을까요? 그런가 하면 때로는 현실에 좋지 못한 사건이 게임 내 컨텐츠 전체에 영향을 주는 일도 있었습니다. 얼마 전 북미 전체를 강타했던 허리케인으로 인해 수많은 가구들이 큰 피해를 입고 많은 이들이 죽거나 다치는 등 심각한 재난이 일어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파이널 판타지 십사에서는 이로 인해 한 가지 컨텐츠가 사라졌는데요. 이 게임에서는 대략 사십오 일간 게임에 접속하지 않으면 자동적으로 게임에서 철거 절차에 들어가 집을 허물고 땅을 밀어 다른 유저들이 그 땅을 쓸 수 있게 하는 자동 철거 장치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재난의 여파로 사람들이 게임에 들어오기 힘들게 되고 이런 재난에 게임 내에서도 이렇게 강제로 집을 철거하는 것이 부적절하다 여겨 아예 이 기능 자체를 중단해버린 것인데요. 현실의 사건이 게임 내 시스템에 영향을 준 것인데 의외로 이런 사례는 이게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이전에 일본에서 일어났던 대지진이나 튀르키예에서 일어났던 대지진 사건 때도 이와 유사한 이유로 인해 철거가 잠시 막혔었고, 심지어 전 세계가 혼란이었던 코로나 때는 아예 전 세계에서 이걸 잠깐 멈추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현실의 재난으로 게임 내 컨텐츠가 정지된 사례는 굉장히 드물지 않나 싶은 경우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반대로 좋지 않은 사건이 의외로 좋은 결과로 이어진 적도 있었습니다. 최근 게임계를 뜨겁게 달구었던 포켓몬 유출 사태는 여러가지 기밀 요소들뿐 아니라 포켓몬스터 제작 과정에서 폐기된 자료들까지 대량으로 퍼지며 화제가 되었는데, 그 중에는 굉장히 수위 높은 요소가 많아 문제가 되었는데요. 포켓몬과 인간 간의 성적이거나 폭력적인 묘사 등으로 뒤덮인 설정 요소들이 발견되어 비록 폐기된 요소긴 하지만 이게 충격적이라 화두에 올랐던 겁니다. 그런데 보통 이런 충격적인 요소가 유출되면 제대로 이를 관리 못한 게임사 측에 비난이 생기기 마련인데요. 하지만 상황이 예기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위의 폐기 설정은 그저 세 발의 피로, 이외에도 포켓몬스터의 애니메이션이나 극장판 회의록들이 함께 유출되었는데, 회의록에서 애니메이션 제작사 측의 골 때리는 행적이나 트롤링 등의 요소, 포켓몬의 연령대에 전혀 맞지 않는 자극적인 소재의 스토리를 가져오질 않나, 포켓몬스터 극장판인데 포켓몬을 뒷전으로 하려 하질 않나, 이해가 되지 않는 행적을 계속 보여오고 오히려 게임프리크에서 이를 막고 수습해왔다는 게 드러났는데요. 그동안 유저들 사이에서 게임프리크는 포켓몬이라는 무조건 팔리는 아이피에 기대어 그냥 딸깍 대충대충 게임 만든다며 부정적인 평가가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유출로 인해 사실상 밸런스도 검토하고 있고 오히려 다른 회사들의 개트롤링으로 포켓몬의 이미지를 망칠 뻔한 무리수들을 자기들이 다 막고 차단해왔다는 게 밝혀지며 평가가 급등하기 시작했는데요. 언젠가 게임 프리크의 이미지가 떡상하는 날이 온다면 분명 포켓몬 게임을 겁나 잘 만든 순간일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악재인 유출 사태가 이런 결과를 낼 거라곤 본인들도 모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전에 헬다이버즈 투에서는 전혀 생각도 못한 분쟁 사건이 있기도 했는데요. 네 명의 유저들이 서로 협동해 맵의 목표를 완수하고 여러가지 자원들을 채취한 뒤에 무사히 다시 돌아가기 위해 사투를 펼쳐하는 이 게임에서는 서로가 채취한 자원들을 자신들이 독차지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팀 킬을 하고 혼자만 살아나가려 하는 경우들이 계속해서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게임을 해본 분이라면 이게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인 게 이 게임은 채취한 자원이 다 똑같이 공유가 되어 혼자 독차지하려고 팀 킬을 한다는 말 자체가 말이 안 맞는 상황이었는데요. 이외에도 공유가 되는 자원을 다른 이가 먹었다고 도둑질이라며 게임을 던져버리는가 하면 자원을 먹은 동료를 이후 강퇴해버리기도 하고 다시 자기가 되돌려받겠다고 그 즉시 공격을 시작하는 등의 행위로 죽어나간 유저들이 많았고 이 문제를 이야기하는 글에 좋아요만 수만 개가 달릴 정도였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트롤로 본 이 아이러니한 상황은 알고 보니 게임 밖 일부 스트리머를 통해 퍼졌던 헛소문으로 이러한 게임 내 자원이 먹은 사람에게만 들어가 마치 한정된 자원을 서로 나눠 가져야 하는 것이 게임의 기본 골자인 듯한 이야기가 퍼져나간 것인데요. 이 때문에 이거를 보고 게임을 배웠던 유저들은 자기 대신 자원을 챙겨주는 동료가 그저 도둑놈으로 보일 뿐이었고 불필요한 분노를 표출하며 게임을 터뜨리곤 했던 겁니다. 심지어 인게임 내 유아이에 자원이 공유된다는 안내 멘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이로 인해 유저들의 피로도도 높아지고 불만이 점점 쌓이게 되었는데 게임에 문제가 없더라도 잘못된 정보가 얼마나 게임의 문제를 일으키는지 제대로 알려진 이 사례는 이후 이 정보를 바로잡고자 글을 쓰고 관련한 짤을 만들어 공유하는 유저들이 늘어나며 조금씩 나아졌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잘못된 이야기를 듣고 게임에서 소동을 일으켰던 경우가 있었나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게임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어떻게 예상하고 대처할 수가 있을 텐데 이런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뭐 어떻게 할 수 없지 않나 싶은 사건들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한 경우들 외에도 현실의 사건으로 인해 게임이 크게 영향을 받았던 경우들라면 또 생각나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